땅두더지네도 김장했어요. 십일월 십육일 영상입니다. 제가 그동안 많이 바빠서 이제야 올리네요. 올해는 배추를 적게 심어 김장 양도 많이 줄었답니다. 배추를 잘 다듬어 반을 자르고 굵은 소금을 뿌려 절입니다. 갓과 쪽파도 깨끗이 다듬어 씻어줍니다. 배추 절이는 동안 김치 양념도 만들어요. 찹쌀풀, 다진 마늘, 생강, 쪽파, 새우젓, 멸치 액젓, 매실액, 고추 효소, 집에 홍시가 있어 홍시도 넣어주었어요. 걸쭉하게 김치 양념이 만들어지면 물기를 뺀 배춧잎 사이사이에 속을 채워가며 양념을 발라줍니다. 배추를 잎사귀로 잘 감싸서 김치통에 예쁘게 담아줍니다. 남은 김치 양념에 쪽파를 버무려 쪽파김치도 담았습니다. 잘 숙성되면 봄까지 맛있게 먹을 김치라서 뿌듯하네요. 큰일 하나 끝났어요. 지금까지 땅두더지네 김장하는 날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